캠핑 갔다 오고 차가 너무 더러워.
<laughs> 캠핑 갔다 왔으니까 더러워졌죠? <laughs>
지금 좀 빨가서 그렇긴 한데 이런데 다니면서 이렇게 지저분하게 묻고 엉망입니다.
네. 음.
이거 앞쪽에 이렇고 뒤에 봐도 <laughs> 요게 이제 어리 딱 잘린 형태의 차들은 뒤쪽이 많이 더러워지거든.
네, 진짜 엉망이네요. 못 봐주겠습니다.
이렇게 해도 이제 때자국이 막 생깁니다.
아. 아, 저는 차 들어온 거 못 봅니다.
자기가 오늘 세차해야 돼.
네? 꼭 이렇게 주말에 일을 시켜요.
앞만 봐도 손세차는 힘들 것 같고 굉장히 쉽게 하는 세차장에 갈 건데 자동 세차인데 그냥 집어넣으면 다 깨끗하게 되는 세차야.
아, 너무 좋죠, 그러면.
근데 비싸.
아, 레이한테 좀 과분하지 않습니까?
노터치 세차장 내가 몇 번 갔었는데 거기 가가지고 오늘은 자기가 그 노터치 세차를 해봐.
네. 알겠습니다. 고고!
유자 유자 유자차.
날이 많이 쌀쌀해져 가지고 이런 날씨는 물에 손 담그고 이러면은 많이 춥잖아.
네.
그럼 자기가 세차를 평소에 잘 도와주지만
<laughs> 전혀 안 도와주죠.
노브러쉬 세차장 알잖아. 노브러 브러쉬가 없다는 거지.
기스가 안 난다며요. 네.
자동 세차 가면은 솔이 막 돌면서 차를 치면서 닦아내는 거거든. 노브러쉬는 말 그대로 no brush.
완전 자기를 위한 <laughs> 세차장인데요.
게으름쟁이들. <laughs>
<laughs>
해보니까 좀 장단점이 있기는 해. 세차를 환자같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마음에 안 드는 세차 방법이지.
그런 분들은 그냥 정말 손세차 해야죠.
세차 깨끗한 거는 좋아하는데 세차하기 귀찮은 나 같은 <laughs> 스타일은 이런
여보가 언제부터 그런 스타일로 변하셨습니까?
마누라 부려먹기 컨텐츠.
아니, 왜 주말마다 못 쉬게 하고 이렇게 부려먹으십니까?
주말은 원래 일하는 날이에요. 일요일, 일하는 요일.
짜파게티 먹는 날 아닙니까?
짜파게티인데 왜 카레를 줬어요?
일요일은 짭카레 라이스, 일요일엔 오뚜기 카레.
오뚜기 카레지. 얼마 전에 한번 다녀왔던 세차장인데 이때까지 한 노브러쉬 중에서는 세척력이 제일 좋았어. 근데 얘가 아까 카메라상으로는 그렇게 더럽게 안 보일지 몰라도 찌든 때가 지금 많이 끼어 있어요.
어.
계속 저 캠핑장 왔다 갔다 하고 조건 안 좋은 마나님 회사 나무 밑에 계속 있었기 때문에
<laughs> 아니, 왜 그렇게 얘기하십니까?
나무 이런 진 같은 거 막 떨어지고 열매 자국 같은 거 떨어지고.
<laughs> 아, 제가 그걸 생각 못하고 나무 밑에 세웠네요. 진이 진짜 많이 묻어 있더라고요.
그 노래도 있잖아. 찐 찐 찐 찐 찐이야. 어, 다행히 차가 한적합니다. 근데 왜 우리 마나님은 핸들을 돌릴 때 얼굴을 같이 돌리는지 모르겠어요.
네.
얼굴을 왜 같이 돌리지? 도는 방향으로? 아, 무게 중심 때문에 그러나? 차를 돌릴 때
막 들어오라고 손짓을 하긴 하네요.
유혹을 합니다, 얘들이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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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네.
신용카드. 네네.
네.
아, 오늘은 앞에 이렇게 좀 뿌려주시네요.
음. 그러니까요.
찌든 때를 좀 없애기 위해서 이제 뿌려주시고, 그러니까 저렇게 앞에 조금 뿌려줘야 기본적으로 앞쪽에 있는 때 이런 것들이 조금 녹아내리기 때문에 아마 세척력이 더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.
와. 음. 와, 오늘 무슨 일이죠?
오늘은 레이가 세차하는 날이죠.
네. <laughs>
들어가시죠.
네.
자, 천천히 더, 더, 더 앞으로. 저, 네, 오케이. 마나님은 여기 세차장, 이 노브러쉬 세차장 처음이기 때문에 굉장히 얼굴이 경직되어 있습니다.
네. <laughs> 어디까지 들어오라는지 소리가 근데 솔직히 잘 안 들리네요.
우리 군대 가면 신병훈련소 때 들어갈 때 그 표정 그대로 지금 들어왔습니다.
<laughs> 여기 스탑이라고 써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써 있어.
어, 써있어요?
어, 글자 있잖아, 저기. 저기 글자 있잖아.
아, 전진, 전진. 이렇게.
그렇지.
전진, 전진, 무슨. <laughs>
전진하세요 이러잖아.
전진. 아, 너무 웃긴다.
지금 이제 처음으로 이제 거품 쫙 한번 뿌려주고, pre-wash 한번 하고, 지금 스노우 폼 또 쫙 뿌려주고.
네. 와. 와.
보통 이 영화에 보면은 이런 데서 뽀뽀 많이 하던데.
<laughs> 와, 이거 리얼 콧소리 들어갔는데요?
흥치.
<laughs> 흠집뿡, 흠집뿡. <laughs>
움츠됐습니다. 내가 무슨 그런 말을 하다니.
딴 데도 계속 오나 봐. 전진하세요, 전진하세요, 그러네.
아, 그러네. 옆에도 계속 전진하세요 하네.
네.
이 레이가 이게 천정이 높고 낮다 보니까 어디 헬기가 지나가는 것 같아요.
네. 와, 소리가 장난이 아니네요.
우두두두두두두.
<laughs> 여보, 근데 뜨거운 물인가 봐요.
어, 지금 온수. 여기는 온수가 나오더라고.
오, 오.
따뜻합니다. 지금 김나잖아, 앞에.
지금 저희가 고급 버전으로 만 삼천 원짜리로 했는데, 근데 여보, 그냥 손세차 할 때도 만 원 정도는 들지 않아요?
만 원 정도 들지.
만 원에서 나와서.
어. 뭐 이리저리 하면 만 한 이, 삼천 원 들지.
그러니까요. 그런 거 생각하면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은 안 들긴 하는데.
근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나갔을 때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를 봐야지.
아,
노브러쉬라고 하더라도 깨끗하게 되는 데가 있고 자동 세차 같이 대충 되는 데가 있고 이렇더라고.
하부도 해주나요?
하부 들어올 때 했잖아. 쫙 비가, 어, 비가 오듯이 레인 왁스가 쫙 뿌려주고,
아, 레인 왁스 할 차례네. 와, 왁스까지 뿌려주네.
뿌려서 이제 우리가 손으로 닦듯이 하면 참 좋을 건데 그렇게는 안 되니까 왁스 한번 전체적으로 도포를 하고,
음.
와.
이제 왁스 뿌린 상태에서 바로 이제 바람 불어버리네.
그러면 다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?
날아가면서 표면에 발리는 효과가 있겠지.
아, 세차 완료 후 젖은 수건으로 닦아주면 광택이 더욱 살아난대요.
조금 젖어 있는 것 같으면 이제 왁스 성분하고 같이 발라지니까 그런가 봐. 지금 총 세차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한번 또 봐야지. 열두 시 십이 분에 결제하고 들어왔네. 육 분 지났고, 자, 다 됐습니다.
육 분, 육 분이면 끝나네요.
가시죠.
어디로 꽂을까요?
저쪽. 자, 얼마나 깨끗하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네.
근데 여기는 뭐 전에도 한번 내가 와서 보긴 했는데 뒤쪽을 봐야 돼. 뒤쪽이 확실히 깨끗해졌네, 여기는. 그 아까 미리 좀 뿌려준 것도 있고 해서 많이 깨끗해졌습니다.
와.
요 부분에 뭐 살짝 이 물때 같은 건 있는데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는 다 깨끗해졌네요.
네. 또 워낙 또 저희 차가 작습니다.
자, 작은 거, <laughs> 작은 거랑 뭐가 상관이 있어. 앞쪽도 많이 깨끗해졌고요.
<laughs>
여기는 깨끗해. 어, 희한해.
음.
다른 데 비해서 요, 요런 거는 좀 안 벗겨졌는데 밑에 때는 그 밑에 쪽은 조금 약하긴 한데 전체적으로는 깨끗하다.
아.
그러니까 이러면은 지금 이제 전체 세척이 된 거고, 여기에 보면은 타올이 있어.
네.
물기 제거 타이어 한 대당 두 대.
음. 두 장.
자, 요거는 타이어 휠 엔진 전용 타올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 물왁스를 줘.
네.
여기는 물왁스를 줍니다.
공짜인가요?
예, 공짜입니다.
네.
뿌려서 닦으세요.
와, 진짜 일 시키네.
오늘은 자기가 해야지.
<laughs> 여보, 근데 유리에는 뿌리면 안 되는 거죠?
음, 유리는 뿌리면 안 되고
네. 아, 그래도 차가 작아서 다행입니다. <laughs>
휠 타이어는 닦아 드리겠습니다.
아니, 휠도 그렇게 하는 거구나. 아, 바퀴까지 하는지 몰랐네.
그렇지. 지금 삼십오 분, 십칠 분 만에 세차를 다 했네. 그러니까 저거 한 칠 분, 요거 한 십몇 분 이렇게 됐는데 깨끗합니다.
네.
앞쪽부터 해서 요런 쪽 찌든 때 이런 게 있어. 어, 이거 안 뺏겼네요.
어? 긁힌 거예요?
아니, 그냥 슥슥슥 쉽게 문질러 가지고 이렇게 끝냈습니다. 제법 찌든 때라든지 그 위에 지붕에도 뭐 더럽고 이런 게 많았는데 레인은 요런 쪽이 좀 약해서 잘 묶고 있는데 요것도 다 벗겨졌고요. 쉽게
세차 참 쉽죠?
세차 <laughs> 쉽게 끝냈습니다.
<laughs> 너무 좋네요.
찬물에 손 담글 필요 없이 쉽게 할 수 있으니까 마나님 시키셔도 쉽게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왁스까지 여기 마련해 주셔갖고 좋네요.
유리 세정제만 지금 빠지고 타이어하고 물왁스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서 요거는 잘 하신 것 같아요.
네. 유리 세정제만 좀 챙겨서 다니시죠?
어, 유리 세정제만 차에 넣어 다니면은 아무것도 없이 그냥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
실내 하려면은 에어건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좋을 것 같네요. 또 갈 길이 바쁘니까 출발해 보겠습니다.
오늘은 또 어디로 가나요? <laughs> <laughs> 어디든 떠나보시죠.
유자 유자 유자차.
야, 세차를 지금 십이 분에 들어가 가지고 삼십오 분 되니까 나오는 거 빼면은 다 정리하고 나오는데 이십 분 걸렸네요.
와, 진짜 퀵 퀵.
유리만 빼고는 지금 다 했잖아.
네. 아, 유리를 못했네.
유리까지 하면 한 오 분 정도 잡으면 한 이십오 분이면은 와이프한테도 세차를 시킬 수 있다.
아, 와이프한테 세차를 왜 시킵니까? 같이 해야죠.
요거 해보니까 어떤 것 같아?
전 이런 세차면은 항상 해드릴 수 있어요.
음.
<laughs> 돈만 주세요.
여성분들이나 와이프분들 혼자 세차장 가서 낑낑 대는 것보다 요런 거 그냥 기본 코스로 해도 아까 만, 만 원? 만 천 원이었나?
만천 원.
만 천 원.
기본이 만천 원.
어, 그냥 기본만 해도 사실 되거든.
맞아요.
물왁스로 저기 비치되어 있는 걸 싹 닦고 또 이렇게 오면은 딸랑딸랑 유리 세정, 세정제만 들고 가면 끝이니까 굉장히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나도 세차 잘할 수 있다!
매주 가서 해.
시간 없어요. <laughs>
오늘 와이프 세차 부려먹기 노브러쉬에 가서 한번 해봤는데 와이프도 이제 쉽게 할 수 있다, 겁을 안 먹는다, 이제 요런 거 알 수 있었고 더 열심히 이제 세차 차 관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
네.
그럼 앞으로 항상 세차는 우리 마나님이 하는 걸로.
아니야! <laughs> 차가 깨끗해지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.
자, 자주 이렇게 세차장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마나님의 활약을 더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마나님의
세차! <laughs>